우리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우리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찬송하리로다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맥추 감사주일로 저희들이 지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오늘 우리 바울 사도가 예수님 때문에 인생의 답을 얻었습니다. 영원한 답을 얻었습니다. 영원한 답을 얻은 사람은 감사가 그 마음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 사도만 이런 찬송하리로다 이런 걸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이런 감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가슴 속에는 분명하게 이런 감사와 찬송과 영광이 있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맥추 감사주일은 구약에서부터 유래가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절기를 지키라 하면서 삼 대 절기를 말씀하셨는데 칠 대 절기 속에 삼 대 절기로 이렇게, 이렇게 모아집니다. 그 절기 가운데 삼 대 절기는요, 어, 이제 그 유월절이 첫째 절기입니다. 유월절, 그 다음에 맥추절, 그 다음에 추수절, 칠칠절이, 저 장막절이라고 그러고 수장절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절기를 저희들은 어, 이제 늘 마음속에 생각하면서 이 감사절기니까 늘 우리가 항상 쉬지 말고 어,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감사가 이, 이 절기 속의 의미를 가지고 늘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 절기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삼 대 절기 속에 우리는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뭡니까, 여러분? 유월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기억하는 겁니다. 유월절 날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피를 문설주에 바르지 않았습니까? 그 피를 바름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출애굽하게 되어졌는데, 우리를 마귀의 손에서, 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저희들을 끄집어내 주신 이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늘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맥추절, 오늘 맥추절은 뭔가 하면 칠칠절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오순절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왜 칠칠절이냐? 칠칠이 사십구잖아요. 칠, 일곱 주 지나고 나서 이제 오는 오십 일을 이야기합니다. 오순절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성령의 역사가 늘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지요. 성령님이 오셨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인정할 수 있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십자가 보혈을 늘 기억하면서 성령 하나님이 내 속에 내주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여러분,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성령님이 참으로 내 안에 계심을 믿는 사람들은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제일 귀한 거다. 이것이 제일 귀하고 고상하다. 나는 예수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어주시고 모든 것들을 창조주 하나님이 나에게 다 부어주시고 내 안에 그 보화가 있기 때문에 나는 다른 것들은 나에게 그동안에 유익하고 도움이 되고 어 여러 가지 철학이나 여러 가지 우리가 지식이나 어 또 명예나 돈이나 어 젊음이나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힘이 되기는 하지만 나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요 해로 여깁니다. 오히려 바울 사도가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내가 배설물로 여겨야지 이렇게 결단한다고 그렇게 여겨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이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안에서 발견되면, 가장 귀한 이 보배가 발견된 사람은 여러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고, 보화가 감추어진 밭이 있는데 그 밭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인생을 다 팔아서 밭을 샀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거 하나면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그동안에 좋아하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는, 바울 사도가 그런 고백을 빌립보서에서 하고 있는데, 그 왜 그런 고백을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이제 빌립보 교회도 그랬습니다. 뭐 교회마다 이제 복음을 순수하게 붙잡지 못하고 여러 가지의 현욕되지요. 그래서 다른 이단들의 현욕들, 또 신비주의의 천사 숭배까지 나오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신비주의에 빠져 있을 때 바울 사도가 나도 육신적으로 자랑할 게 있다. 어? 너희들만 육체, 육체적으로 그렇게 자랑하고 나는 이렇게 살아서 하나님께 복받았다, 나는 이렇게 살아서 막 하나님이 날 더 사랑하신다, 어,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이런 것들로 사람들을 현욕할 때에 바울 사도가 그랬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 나는 너희들보다 더 더한 사람이었다. 어, 그러나 이런 자랑하고 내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그리스도가 발견되게 하려 함이다 그랬단 말이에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발견되게 하려 함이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발견되는 것, 그 예수님이 발견되고 예수님만 계시면 모든 것들이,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다른 것은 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이 감사절기에 이 유월절이 우리에게 새겨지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예수를 여러분이 믿지 않는다면 이 말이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진심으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요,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이걸 보고 맥추감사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나를 영원히 떠나지 않구나. 이게 오순절입니다. 오순절 성령의 다락방에 오수, 이, 이, 성령님이 오신 것을 성경이 기록하는데 예수님이 뭐라 했습니까? 가시기 전에 내가 가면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내가 다시 오겠다 그러면서요, 세상은 이것을 알지 못한다. 세상은 이것을 보지도 못한다. 세상은 이것을 받지도 못한다. 그러나 너희는 이, 나, 이것을 알겠고 받겠고 어, 보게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보혜사 성령을 주어서 영원토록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문소윤 어, 성도님 처음 우리 교회에 오셨는데 어릴 때 교회 다녔대요. 어릴 때. 그런데 우리 문, 문자매님이요, 몰랐지만은요, 어릴 때 교회 다닐 때 그때요, 사랑하는 딸아, 나는 너는 내 딸이야 하고 예수님이요, 어릴 때 기도 따라 했잖아요. 어릴 때 얼마나 다니셨어요? 뭐 얼마 안 다닌 것 같아요. 뭐 짤래짤래 흔들어서 하는 거 보니까 어, 이제는 얼마 안 다니고 그만두지 못할 겁니다. 예. 그렇지만은요, 그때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릴 때 교회 간다는 것, 이 교회 온다는 이 자체가요, 보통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우리가 전도해서 교회 데리고 온다. 그 사람이 교회 왔다가 얼마 못 버티고 교회 안 다니고 떠났다 할지라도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몰라요. 그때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또 기도를 하고 이럴 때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딸아, 너는 내 딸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들어오시면, 한 번 마음속에 하나님이 들어오시면요, 절대 하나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것 같고 버린 것 같지만 그분이 약속했습니다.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아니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저렇게 돌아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누구 발걸음으로요, 스스로 이렇게 나오는 거요, 이거요, 이거 우리가 회개해야 될 일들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교회 오고 싶어도 교회 못 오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주변을요 샅샅이 잘 살펴야 될 일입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지요. 그래서 오늘 스스로 오셔서 일 층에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면서요, 처음 오셨길래 모시고 올라온 겁니다. 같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저분이 오려고요, 어저께 우리 교회로 전화를 했대요. 여러분, 이것이요, 성령 하나님이 어릴 때 그의 마음을 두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통해서 자꾸 이야기를 할 때, 내가 어릴 때 교회 가봤는데 내가 교회 가야 되겠다 하는 이런 마음을 주시는 것은 오늘 맥추감사 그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감사합니다. 그것이 여러분 맥추 감사입니다. 오늘 이 감사가 여러분에게, 오늘 바울 사도에게 이 감사가 터졌듯이 저와 여러분 속에 이 감사가 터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건 보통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이것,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물과 피를 쏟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도말하시고 나를 믿는 자마다 죄를 용서해 주시고 성령으로, 성령 하나님으로, 예수님으로, 하나님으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몸 안에, 이 몸 안에 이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아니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이게 여러분 맥추절입니다. 또 추수절은 뭐냐? 추수절은 수장절이라 그럽니다. 수장절, 장막절, 장막을 친다는 거예요. 나가서 장막을 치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십자가를 통과하고 성령님을 내 안에 모신 사람은요, 그분과 함께 계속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 사는 삶이 예수 믿고 사는 삶이에요. 주님과 내가 계속 함께 사는 삶이 예수 믿고 사는 삶, 삶이다. 주님, 나는 주님과 함께 삽니다. 그래서 그 삶이 변화됩니다. 그 삶이 사랑으로 변화되고요, 하나님 앞에 덕이 되고 교회에 덕이 되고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고 귀히 여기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사는 그런 삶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삼 대 절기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우리는 통과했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나는 몰랐는데요, 그분이 떠나지 않는 거예요. 영원히 함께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에베소서를 통째로 외우고 싶었었습니다. 그래서 젊은 때에 에베소서를 들고 운전을 하거나 뭐 하면서 하면서 이 에베소서를 외웠었습니다. 에베소서를 외우면서요, 일 장 삼 절을 지나갈 때 얼마나 차 안에서 고함을 질른지 모릅니다. 바울 사도의 그 감격이 저에게 밀려왔었습니다. 에베소서의 바울의 그 고백과 에베소서 이 장에 말하는 나는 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이제는 새로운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예? 놀라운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합니다. 삼 장에서는 뭔가 하면, 야, 이 보십시오, 에베소 사람들아, 이 성경을 읽는 사람들아, 이 성경을 자세히 한번 읽어보면 내가 에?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들이 알게 될 겁니다. 나는 비밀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예수 비밀, 하나님의 비밀, 감추어진 비밀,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비밀, 옆 사람이 알지 못하는 비밀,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비밀을 내가 깨달은 것을 여러분들이 성경을 자세히 보면 내가 왜 이렇게 사는지, 에? 내가 왜 이렇게 사는지를 여러분은 알게 될 겁니다. 저는 바울 서신서를 성경 가운데 특별히 더 많이 읽었습니다. 서신서를 읽는 가운데요, 아, 예수 믿는 것이 이런 거구나. 예수 믿는다는 게 이렇게 믿는 거구나. 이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는요, 성경을 쓸 때 성경 여섯 권을 감옥에서 썼습니다. 에베소, 빌립보, 에빌골몬을 감옥에서 썼고요, 디도서, 디모데 전서를 감옥에서 썼습니다. 디도서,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서신이라고 분류해서 옥중서신이라고 부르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성경들을 감옥에 썼고, 그 외에도 바울 사도는요, 감옥에 들어간 일이 여러 번 있습니다. 참 놀랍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있으면서요, 감옥에서 매도 맞았을 거고, 너무너무 그 당시에 감옥이 뭐, 뭐 편하겠습니까? 예? 그 고통스러운 곳에서 그에게서 묻어나오는 것이요, 나를 감옥에 넣은 사람들을 원망하거나 내가 감옥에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다 그렇게 하거나 그러지를 않는 거예요. 빌립보서 같은 데는 그럽니다. 어? 내가 이렇게 감옥에 있는데 내가 이렇게 있으면 너가 꼭 알게 돼, 알 거 한 가지 있다. 내가 감옥에 있는 것이 소문이 나가지고, 바울이 감옥 속에 있단다. 이 소문이 나가지고 바울이 왜 감옥에 갔는데 예수 전하다가 갔단다. 이 소문 때문에 예수님이 더 소문이 많이 났다고, 어? 예수의 소문이 더 많이 번진 것을 너희들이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한다. 바울이 보십시오. 당신의 어려움이나 역경이나 이런 것에 포커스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럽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를 더 어렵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전하고, 어떤 사람들은 선한 마음, 좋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하는데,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예수님만 증거되는 것이 참으로 나는 좋다, 복이다.
너희들도 이 복음의 마음을 품어라. 복음이 증거되는 마음을 품어라 하는 것이 빌립보서의 베이스입니다, 여러분. 그는 감옥에 있는 것에 대해서 연민의 마음을 가지거나 아픔의 마음을 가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빌립보서 같은 경우는요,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기쁨이라는 단어를 그렇게도 많이 쓴 성경, 그래서 기쁨의 성경이라고 표현된 것이 빌립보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서 예수 믿고 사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요, 전혀 다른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성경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예수 믿는 자들 속에 어마어마한 그분이 와 계시는데, 예? 하나님이 우리 안에 와서 떠나지 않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데, 이 보화가 우리 속에 있는데 찬송하리로다라는 이런 감격이 우리에게 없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것을 좀, 좀 회복시킬까? 어떻게 하면 이 놀라운 사실, 이 비밀을 폭발시킬까? 이런 게 저에게 숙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매 시간 매 시간 자주 자주 저는 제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나이가 먹고 세월이 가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젊은 시절들을 돌아보면서 젊은 때는 세계를 다 집어삼킬 것 같은 야망과 포부가 마음속에 있었는데 그것들이 다 접어지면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좋습니다. 혼자 일하다가도 혼자 뭘 하다가도 주님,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내가 인정합니다 할 때, 여러분 그렇게 해봅시다. 제가 이걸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는요, 무슨 뭐 오 목사 네가 잘 산다는 말 이야기하는 거냐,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해보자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답입니다. 한번 우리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나의 답입니다. 확실합니까, 여러분? 확실합니까? 그분이 떠나십니까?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분이요, 모든 것을, 은혜는요, 은혜는 은혜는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주어져 있다고요. 예? 뭐 큰 기라성 같은 주님의 종에게 주어진 은혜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은혜나 동일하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은혜만 가지고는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은혜만 가지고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해야 되냐? 믿음이 있어야 되고 또 믿음의 분위기가 형성이 돼야 돼요. 믿음의 분위기 말이에요. 믿음은 뭡니까? 믿음은 은혜에 대한 내가 설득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십자가 보혈만 믿었더니만은 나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그분이 내 안에 오셔서 나에게 좌정하셔서 그분이 나를 떠나지 않고 엄청난 하나님의 복으로 나와 함께 하시구나. 예? 여러분, 결론은 그겁니다. 예수 믿으면요, 모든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 와 있습니다. 모든 능력이라고 표현합시다. 성령의 능력 우리 많이 사모하잖아요. 그런데요, 능력이 새로 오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인정하면 됩니다. 인정하면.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그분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요, 내가 감옥에 있다고 이걸 안 해요. 어려운 일이 있다고 이걸 안 해요. 그걸 묵상하라는 거예요. 근데 바울 사도의 서신서를 보면 여러분, 그것과 관계없어요. 오히려요, 그 속에서 막 더 나갑니다. 더 주님만 붙잡습니다. 예? 내가 더 하나님을 붙잡고 싶어서 바울은 내가 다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내가 다 얻었다 함도 아니요, 계속해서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나에게 주신 이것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저는 깜짝깜짝 놀랍니다. 이번 주간에도요, 너무 많이 놀랬어요. 뭐 때문에 놀랬냐? 하, 주님, 나 주님 내 안에 계시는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모든 것이 다 들어있네요. 나 받아들일게요. 이러는데요, 저도 모르게 막 이야 하고 튀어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분을 인정하고 자꾸 해보십시오. 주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오늘 일 장 삼 절에 그런 내용입니다. 뭐랍니까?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이게요, 제가 이, 이, 이 부분을 암송을 하면서, 암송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laughs> 한, 한 삼십 년 전의 일인 것 같아요. 에베소서를 암송하면서 일 장 삼 절을 하는데 이것 때문에 눈물이 흐르고 넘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제가요, 하나님께 막 그렇게 암송을 했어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뒤에 뭐라고요?
왜 찬송합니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예? 그래서 바울은요, 에베소, 이게 에베소서는 회중, 저 이게 뭐랍니까? 돌려보는 서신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만을 위해서 쓴 편지가 아니에요. 왜 그런가 하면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가요, 바울 사도에게 있어서 잊지 못할 교회입니다. 그가 전도 사역을 하고 일생을 보냄에 있어서 그 전도 여행 가운데 가장 오래 있었던 곳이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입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의 삼 차 전도 여행 기록한 것을, 삼 차 전도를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 이 세 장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삼 차 전도 여행의 기록 가운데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 차 전도는 에베소 교회 이야기밖에 없다. 그 정도로 에베소 교회를 사랑해요. 왜? 십구 장도 에베소 이야기입니다. 이십 장도 에베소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은 갔다 오면서 돌아와서 예루살렘 가는 이야기예요. 그러니 바울 사도는 이 에베소에 대한 이런 관심이 많았고요. 에베소에 삼 년 이상 있으면서 주변 교회들을 돌아보면서 제자들을 파송하고, 뭐 골로새 같은 교회는 에바브라라는 사람을 파송해서 세우, 파송해서 개척된 교회거든요. 그렇게 제자들을 파송을 하고, 에바브라 골로새 옆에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어요. 그 라오디게아 교회, 이런 교회들을, 주변 교회들을 바울 사도가 삼 년 반 동안 있으면서 돌아보면서 그들을 이렇게 제자들을 세워갔던, 그, 그 세워, 세워갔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에베소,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회만을 지칭해서 준 편지가 아니라 그 주변 교회들을 돌아가면서 읽으라고 보낸 편지니까 에베소 교회는요, 에베소서는 특별히 복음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감탄을 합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도 자꾸 찾아내고 발견합시다. 그 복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감격의 삶을요. 감사하는 사람은요, 내가 죄 짓지 말고 살아야지, 여기서 벗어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거요, 내가 이렇게 살고 저렇게 살고 하는 게 예수 잘 믿는 거 아닙니다.
예수 잘 믿는 것은 죄를 안 지으려고 사는 것이 예수 믿는 것 아닙니다. 오늘 제가 주보 뒤에 셀리더 공부에 그런 글을 써놨습니다. 예수 잘 믿는 것은요, 죄를 안 지으려고 사는 자가 아니에요. 저는 예전에 죄를 안 짓는 것에 큐티를 하고 포커스를 맞추고 그렇게 많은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 속에, 여러분, 바울 사도의 서신서들은 우리의 믿음의 기준이 됩니다. 그의 가슴 속에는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어? 나는 말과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그 복음이 사람의 힘에 있지 않고 사람의 어떤 행위에 있지 않고 성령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의 그 은혜에 있게 하려고 바울 사도는 모든 포커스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춥니다. 성경이 그렇습니다. 오늘 맥주감사주일을 지내는 저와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졌다는 것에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모든 문이 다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 반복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이런 복을 받았습니다. 이걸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주님을 어떻게 믿는 것이 바로 믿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오복음 티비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열심히 공부를 하셔가지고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이 복음이 점점 커지고 폭발되어지고 날마다의 삶 속에서 찬송하리로다. 에? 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나에게 주어졌구나. 바울 사도가 그럽니다. 이 장에서는요, 전에는 우리는 그렇지 않았다. 전에는 어두움이었는데 이제는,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됐다. 이 이 장 이 절에 보니 그때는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세상 풍조 다 따르잖아요. 사람들이 공중권세 잡은 자를 다 따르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게 뭐냐? 그 가운데 역사하는 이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때문에 그랬대요. 여러분, 세상 풍조 따르는 게 잘하는 것 같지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언제 어느 분이, 우리 교인이 아닙니다만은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격주로 교회 가고 예수 믿으면 안 되냐 그래요. 그분이 신앙 연륜이 꽤 있는 분입니다. 그 교회에서 굉장히 일을 많이 하는 분이더라고요.
자기, 자기 자녀를 그렇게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 보고 그랬습니다. 집사님, 저는 그게 용납이 안 됩니다. 저는 그게 수용이 안 됩니다. 하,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다면요, 세상 풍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우리에게 와 있다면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찬송이 터지고 감사가 터지라고 이런 감사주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서 지키게 하는 겁니다. 이 맥추 감사주일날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속에 오셨다는 것을 믿고 감사의 문이 여러분 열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